근데 이거 보면서 궁금한 게 군대에서 이런 일들이 있으면 귀신 보는 사람 불러다가 뭐 이렇게 하나요? 왜 우리 군대, 내가 다닌 군대에는 이런 게 없는 거야? 왜 내 후임들은 다 평범한 인간들밖에 없는 거야? 젠장. 자, 이번에 읽어볼 이야기는 군대 반무당 후임썰입니다. 재밌겠죠? 반무당이라 함은 귀신을 보고 영향도 뭐 줄 수 있고 뭐 그런 대처는 할 수 있는데 무당은 아니고 좀 그런 느낌이죠. 약간 박보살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일까요? 한번 읽어볼게요. 별건 아니고 내가 상병쯤 됐을 때 들어온 후임 이야기. 나는 본부중대 행정반에서 행정병으로 막내 생활만 십 개월 하고 있었지. 그래봤자 내 위로 보급병 동기 한 명 있어서 맨날 허드렛일 하면서 보냈음. 그러다가 대대 보급과에, 그러니까 신병 하나가 왔는데 내가 이 녀석 연대 통합 시스템에 입력하고 첫 상담 전까지 대충 긴장도 풀어주고 하고 있었음. 근데 적는데 이놈 직업이 땡땡 연구소 연구원인데 고졸이라 신기해하고 있었음. 그런데 나중에 싸지방에서 검색해봐도 그 연구소가 없어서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좀 있으니까 애들끼리 신병 무당이라고 하면서 신기해서 몰려있는 거임. 들어보니 손금, 관상 봐주는데 거의 다 맞춘다 같은 소리에서 그냥 그러려니 했음. 그러다가 신병이라 이것저것 챙겨주는데 소대 간부 한 명이 요즘 자꾸 가위 눌린다고 힘들어하면서 행보관이랑 이야기하는데 신병이 자기가 봐줄 수 있다고 했음. 그래서 나보고 같이 가라 해서 영내의 간부 숙소로 감. 그 하사 방에 갔는데 그 신병이 천장 가리키면서 이 위에서 누가 죽어서 그렇다면서 창문에 천일염 같은 거 놔두면 괜찮아질 거라 함. 그래서 궁금해서 나중에 행보관님께 하사 방이 땡땡땡 호던데 거기서 사람 죽었냐고 하니까 그 윗방에서 삼 년 전에 중사 하나가 목매고 살자 했다고 이야기해줌. 여기까지는 우연이라고 생각했는데 한 이 주쯤 지나서 내 동기 하나가 해외에서 외삼촌 죽었다고 급하게 청원휴가 내서 나간 적이 있었음. 그래서 삼 일 뒤에 그 동기가 왔는데 신병이 그 동기 보더니 대뜸 표정이 확 썩더니 그 뒤로 거의 대놓고 말만 안 했지 약간 인간 쓰레기 보는 취급을 하기 시작했음. 그래서 나중에 신병에게 다른 처부 사람이긴 해도 같은 중대니 사회생활이 어쩌고 하면서 좀 중재를 했는데 그 동기가 자기 여친 낙태시키고 온 사람이라고 했음. 그래서 그게 뭔 소리냐 했더니 나갔다 와서 애기 팔다리 몸에 달고 오면 모를 수가 없다고 해서 그때는 불법이었던 시절이라 충격이었는데 요즘은 불법이 아닌가? 불법이잖아. 아, 원칙적으로 불법이지만 모자보건법에서 제한적으로 허용하고 있다. 근데 이 제한이 아, 십사 주 이내에는 여성의 자기 결정권에 따라 중절이 가능하며 십오 주에서 이십사 주 사이에는 특정 사유, 뭐 범죄, 성범죄로 인한 임신이라든가 사회적, 경제적, 건강상의 이유 등에 해당될 경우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실제로 그 동기는 외삼촌 죽었다는 거 증빙 못 내고 가짜로 청원 휴가 썼다가 징계받았고, 내가 그 징계위원회 간사로 가서 그거 봤는데 여친이 임신해서라고 이유를 댔고 나중에 진짜 낙태 수술 받게 했다는 거 알고 충격받았음. 이후에 온갖 오컬트적인 사건 사고를 이 신병이 처리하는데 너무 길어져서 나중에 시간 나면 더 올려봄. 여기까지가 군대 반무당 후임썰 첫 번째 이야기였고요. 확실히 그래. 그러니까 좀 어렵긴 하다. 어려운 얘기긴 해요. 이 낙태라는 게. 왜냐하면 좀 끔찍하죠. 아, 낙태죄 위헌 결정 나가지고 낙태죄가 없어졌다. 아, 그렇습니까? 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낙태죄 조항이 폐지되면서 낙태 자체가 형사처벌 대상은 아니게 되었지만 임신 중절 시술은 여전히 모자보건법에 따른 제한을 받는다. 최대한 안 하는 쪽으로 이제 처신을 하는 게 맞죠. 예, 그게 맞죠. 아무튼 이 후임 상당히 잘 보는 것 같아요. 낙태 수술하고 온 사람에게 아기 귀신이 붙어 있다는 걸 이제 봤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이 글쓴이의 동기는 어떻게 됐을지 그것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뭔가 그 아기로부터 좀 안 좋은 영향을 받았을까? 궁금합니다. 아기가 평생 괴롭히는 거 아님? 괴롭혀도 할 말 없죠, 사실. 만상 낙태는 진짜 아닌 듯? 오래되면 애가 팔다리도 다 생기고 그거를 이제 낙태하는 거는 진짜, 아, 진짜 아닌 것 같아. 군대 반무당 후임썰 첫 번째 이야기였고요. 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거 쓴 사람인데 뒷이야기 더 써보려 함. 삼 주 정도 뒤에 이 신병이랑 초병을 나갔음. 부대 내에서는 산 쪽에 폐초소가 있었음. 대충 하도 사건 사고가 많이 터져서 폐쇄한 초소인데 전에는 여기로도 출입이 가능했다고 함. 폐쇄하면서 그쪽 문도 막아버렸지. 여기서 내려오면 한 삼 분 정도면 정문 위병소에 도착하는데 이 녀석이랑 위병소 근무 서는데 여름인데 산 쪽에서 말도 안 되게 추운 바람이 쏟아져 내려옴. 그래서 이 녀석이 무당 소리 들으니까 이거 여름에 이러면 귀신 같은 거 있는 거 아니냐 하니까 갑자기 그 신병이 맞다고 저기 위가 아마 무덤 같은 게 좀 있어서 터가 좀 많이 안 좋을 텐데 거기서 누가 장난친 것 같다고 했음. 새벽 두 시라 뭔 개소리인가 하고 계속 근무 섰는데 갑자기 이 신병이 산길 쪽으로 정지 정지 하고 수화를 함. 놀라서 보니 오 분 대기조였음. 오 분 대기조는 부대를 따라서 새벽에도 가끔 순찰을 도는데 그러다 보니 온 거였음. 그래서 아까 이 신병이 이런 소리를 했는데 누가 그 폐초소 근처에 장난쳤냐고 하니까 갑자기 오대기 사람들 얼굴이 창백해짐. 진짜로 폐초소 근처에서 장난치면서 무서운 얘기도 하고 시간 좀 때우다가 내려온 거였음. 이 일로 이 녀석 명성이 올라가서 이중대 간부들 모여 사는 영외 숙소에서 자꾸 사람들이 비슷한 가위에 눌려서 간부 세 명이 와서 행보관님께 도와달라고 했음. 행보관님은 나보고 인솔해서 신병이랑 같이 다녀오라 했고 그래서 나도 처음으로 영외 숙소에 가보게 됐음. 그 신병은 영외 숙소 뒤쪽에 산길을 보더니 저기가 파출소 근처에 있는 무덤들이랑 이어져서라고 함. 그래서 자기가 신병 위로 때 뭘 가져와서 해결해준다고 함. 이야, 든든한데? 문제는 상병단 나도 간부들도 파출소 너머에 무덤이 있는지도 몰라서 올라가서 확인해보기로 했음. 그랬더니 파출소 문에서 한 삼십 미터 떨어진 숲을 신병이 가리켜서 갔더니 진짜 관리 일도 안 된 개의 우거진 무덤이 한 세 개가 숲 한가운데 있음. 그래서 그 뒤에 신병이 소금물 만들어서 집에 두라 하더니 신병 휴가 갔다가 올 때 이상한 한자랑 영어 같은 거 잔뜩 적힌 나무 말뚝 두 개 가져와서 영외 숙소 뒤에 박고 나머지는 파출소 근처에 박음. 그랬더니 얼마 안 가 진짜 간부들이 쌩쌩해지고 신병에게 고맙다고 먹을 것도 한 트럭 사주고 함. 이 일로 대대 인기 스타가 된 신병은 온갖 일에 불려다녔는데 보급계라 어차피 들리는 김에 재물조사도 병행하면서 자기 일도 생각보다 잘 배워서 하더라. 군수과 보급관이 짬이 적어서 맨날 힘들어했는데 이 녀석의 힘으로 협조 요청하기 쉬워져서 엄청 얼굴이 폈음. 하도 신기해서 무신론자인 내가 무슨 원리냐고 물었는데 그 신병이 사실 귀신은 없다고 함. 사람은 집단 무의식을 공유하는데 사람이 죽거나 특정한 일로 강한 기억이 장소에 남으면 그것만 반복하는 일종의 잔재가 생긴다고 함. 그리고 그건 사람들이 오래 믿어온 믿음이나 퇴치 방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고 함. 근데 이 무의식에 민감한 사람들은 이 잔재를 쉽게 느낄 수 있다고 함. 그래서 예지몽 같은 것이나 한 번도 본 적 없는 장소에 가는 꿈 등이 이런 무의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라 사실 신기도 이거를 얼마나 잘 느끼냐는 거라고 했음. 그러면서 든 예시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손님이 분명 안 왔는데 손님이 왔다는 느낌을 받는 경우를 예시로 함. 그게 전형적인 반복된 행동으로 남은 기억이 무의식에 영향을 주는 거라고 함. 그리고 부정적인 일이 기억에 쉽게 남는 것처럼 영향을 주기도 쉽다고 긍정적으로 살아야 한다는 말을 덧붙임. 그래서 벙쪄 있는데 자기는 무당이 아니라 연구원이라며 이런 거 공부해서 도움 주고 다니는 일 했었다고 함. 겁나 사이비 같은 소리였는데 과학적으로 설명하니까 좀 신기했음. 무당이잖아. 무당이라고 쓰고 연구원이라고 읽는 거잖아. 이게 무당이잖아. 이 뒤로 몇 가지 일이 더 발생하고 그걸 해결했었는데 그 일은 오후 출장이라 나중에 더 써봄. 여기까지가 군대 반무당 후임썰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야, 재밌다. 무당이 아니라 연구원이다. 이 말도 되게 신기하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무협 같은 데 보면 각자마다의 방식으로 길을 갈고 닦고 무공을 펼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신병은 지금까지 한국에서 이제 통해오던 무당의 길을 걸은 게 아니라 다른 뭔가 연구원, 약간 안랩, 안철수 연구소처럼 귀신 백신을 만든 거지. 안철수는 컴퓨터 백신 만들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연구소는 이제 귀신 백신을 만들어서 이제 배포하는 일을 했던 거고, 그래서 얘가 일하는 데가 땡땡땡 연구소였던 거임. 근데 되게 신기한 그런 관점이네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 예전에 이 편의점에서 누가 라면을 쏟았던 일이 있었어. 그러면 간단하게 말하면 과거의 일이 현재에도 영향을 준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기고 귀신이라고 여기는 거지, 사실은 과거에 있었던 일이 현재에 영향을 주는 것일 뿐이다 라고 이 후임이 얘기를 한 거죠. 재밌네. 뭔가 에너지가 남는다는 거 아니야, 그 공간에. 그래서 그 에너지가 과거에 있었던 발생됐던 에너지가 현재에도 영향을 주는 거고, 뭐 그런 얘기죠. 재밌는데? 자, 바로 다음 이야기 읽어볼게요. 자, 세 번째 반무당 후임썰입니다. 그냥 실제로 있었던 일 적는 거라 인기 좋을 줄은 몰랐음. 대충 그 사건들 이후로 후임 소문은 점점 퍼져서 여단까지 소문이 났음. 여단에는 어느 초소가 있는데 거기서 독립대대인 우리까지 소문이 날 정도로 큰 사건이 하나 터짐. 초병들이 귀신을 보고 한 명은 초소에서 굴러 떨어져서 다쳤다는 이야기였음. 이후 소문을 들은 여단에서 우리 측에 연락을 했고, 그래서 얼떨결에 일병이 된 그 후임은 여단으로 가게 됐음. 같이 선탑한 간부가 친해서 그 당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후임이 그 초소로 가더니 고개 몇 번 끄덕이고는 옆에 공사 중인 곳으로 가서 여기쯤에 큰 비석 같은 거 있지 않았냐고 함. 그랬더니 다들 있었다고 하니까 그거 돌려놓으면 괜찮을 거라고 했다고 함. 그래서 이게 뭔 소린가 해서 간부가 물어보니 한 십삼 년 전에 이거랑 비슷한 사건이 있어서 당시 여단장이 어떤 사람 불러서 쑥덕쑥덕 하더니 그냥 아무런 내용 없는 비석 하나를 세웠다고 함. 근데 현 여단장이 흉물이다, 저기에 건물 하나 짓자고 치웠다고 함. 이 일로 정말 어이없게 사건이 해결돼 버렸고 후임은 여단장 포상으로 휴가받음. 아무런 내용 없는 비석을 세워도 뭔가 효과가 있긴 하나 보다. 이후 온갖 일로 불려가서 손금 봐달라 하는 일이 잦아진 후임은 손금은 그냥 사람이 살아온 걸 나타내서 그 성향대로 살면 대충 예측할 수 있는 미래라고 하면서 잘 안 봐주려 함. 근데 대대장 진급이랑 행복관 준위시험 떨어지는 건 또 맞춰서 뒤집어지고, 이후 어느 병사가 악몽 꾸고 호들갑 떠는 걸 보더니 그 사람 집안까지 맞추면서 점점 거의 숭배자가 생길 지경까지 감. 그래도 일은 또 열심히 잘하고 남 피해 안 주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어서 대대 전체의 호감이 좋았음. 이후 대대장 진급하고 새로운 대대장이 진짜 성격이 개차반에 온갖 떼를 쓰는 인간이었는데 그 후임이 나 갈 때쯤에는 없을 거라고 자긴 그렇게 걱정 안 한다고 했음.
물론 그 사이 비씨티 훈련 때 개고생해서 걱정해야겠다고 정정함. 크크. 그런데 부대에 대대장 가혹행위로 꼰지름 당하고 결핵 환자 나오고 전 대대장이 하필 감찰부로 가서 간부들이 부탁해서 밀고 들어오고 거기에 사단장이랑 동기였는데 재미없다고 부사관으로 들어온 미친 급양관까지 건드려서 사단장까지 참전하면서 탄원서 좀 써달라며 간부들에게 사정하고 난리도 아니었음. 결국 대대장이 나 말년휴가 갔다 왔더니 사라져서 결국 작전과장이랑 주임원사가 전역증 줌. 나 가기 전날에 후임들이 와서 그동안 고마웠다고 저녁방도 안 치길래 허허 하고 있었는데 그 후임이 와서 고마웠다고 해서 내가 근데 진짜 귀신 없냐고 그날 밤에 물어봤는데 자기가 복채 같은 거 안 받는 거 보면 모르겠냐면서 그거 그냥 다 남은 기억이라고 그냥 무시하거나 좀 오래 남아서 사람들에게 신봉받거나 한 것만 조심하면 된다고 하더라. 그런 건 아무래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면서. 그 뒤로 전역하고 내 처부, 막내, 면회 가서 한 번 더 봤는데 상병 달고서 잘 지내고 있었음. 이후에는 연락이 안 됐는데 친한 후임이 아직 자기는 연락한다면서 지금은 무슨 건축사무소에서 일하면서 땅 보러 다닌다고 함. 야, 이거 그럼 풍수지리 보면서 땅을 보겠네. 살렸네요. 자기 적성 살렸네. 아무튼 여기까지가 반무당 후임썰 세 번째 이야기였고요. 뭘까? 어떻게 맞추는 거야? 그러니까 기존의 무당의 그 범위에 들지 않는 그런 신기한 사람인데 맞추는 건 다 맞춰. 이건 뭐지? 새로운 유의 무당인 건가? 신기합니다. 근데 뭔가 복채도 안 받고 대가 없이 일 다 해주고 이런 거 보면 선의로 뭔가 일을 하는 사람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보면서 궁금한 게 군대에서 이런 일들이 있으면 귀신 보는 사람 불러다가 뭐 이렇게 하나요? 궁금하다. 뭔가 알 수 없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면 저런 친구들 불러다가 일을 맡길 수밖에 없긴 하겠는데 되게 신기하네요. 왜 우리 군대, 내가 다닌 군대에는 이런 게 없는 거야? 왜 내 후임들은 다 평범한 인간들밖에 없는 거야? 젠장. 이런, 이런 레전드 후임 들어오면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군대 특, 거짓말 같으면 진짜임. 어, 그러네. 아, 막 딱히 거짓말 같진 않습니다. 예, 그냥 신기해서. 저희 부대는 그냥 피했던 것 같은데 딱히 피해주는 귀신이 아니었어서. 그러면 뭘 할 필요가 없겠죠. 예. 근데 보이는 것 자체가 약간 러브버그처럼 보이는 것 자체가 약간 정신적인 피해를 주잖아. 안 보이게 조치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나도 군대 갈걸? <laughs> 야이씨, 대신 가주지. 근데 군대 이게 다닐 때는 뭐 같은데 갔다 오면 재미있었던 추억입니다. 왜냐하면 그렇잖아. 그 대한민국 사회가 얼마나 경쟁 사회입니까? 경쟁 사회에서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상당히 뒤처지는 일인데 대한민국 남자들은 다들 강제적으로 이 년씩 뒤처지잖아. 군대 얼마나 기분 나쁜 곳인데 거기서 미래 준비하면서 수능 공부하고 막 자격증 공부하고 이런 거 정말 많지 않은 일이에요. 흔치 않은 일인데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남자들은 군대에서 시간을 허비해버린단 말이죠. 뭐 저 군대 있을 때는 핸드폰 없을 때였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강제로 다 같이 시간을 허비하니까 마음은 은근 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서울 살았는데 각 도처에, 대한민국 도처에 사투리 쓰는 친구들과 함께 <laughs> 같이 뭐 놀면서 일도 하고 이런 게 은근 재밌죠. 세상에 정말 다양한 인간들이 있구나. 사람들이 있고 사고방식이 있고 취향도 얼마나 다양하며 그들의 경험 얼마나 재밌습니까? 보초 서면서 후임한테 야 재밌는 얘기 좀 해봐 하면 듣고, 나도 이제 선임한테 재밌는 얘기 썰 풀고 같이 뭐 좋아하는 만화 뭐냐 이런 거 얘기하면서 그런 시간들 얼마나 재밌습니까? 하지만 개 같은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나름 재밌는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재밌었어 진짜. 어쩐지 사투리 연기가? <laughs> 저 사투리 연기 진짜 서울인으로서 진짜 잘하는 거 아닙니까? 저 사투리 잘하지 않아요? 제 가장 친한 그 군대 동기가 구미 사람이에요. 구미 사람. 구미 사투리 얼마나 심합니까? 많이 배웠어요. 갱상도 사투리 많이 배웠습니다. 저는 지오피라서 같은 선임이랑 일주일에 여덟 시간씩 서니까 <laughs> 할 얘기가 없어서 시간과 정신의 방 갇혔음. 지오피가 이제 그거죠. 최전방 이제 산길 쫘라락 있고 거기에 이제 경비 서는 건데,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릎 괜찮습니까? 무릎 많이 안 좋아지던데 지오피 갔다 오면. 같은 사람이랑 여덟 시간씩 보초를 선다 이러면 뭘 해야 되느냐? 일단 끝말잇기를 해야 되고 계속 취향 공유를 해야죠. 만화 뭐 좋아하냐 하고 뭐, 뭐 좋아합니다 하면 그 만화 줄거리 좀 얘기해봐 하면 <laughs> 그 친구가 줄거리 얘기해주고 그냥 만화를 그 친구가 펭귄 밀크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먹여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시간을 죽일 수가 있고, 또 어떤 게 있지? 노래를 부를 수도 있겠고, 뭐 물론 보초 서면서 노래 부르면 안 되겠지만 작게 부르면 되잖아, 그죠? 그런 식으로 시간을 죽일 수도 있고, 혹은 고민 상담을 할 수도 있겠고, 근데 그건 이미 다 했겠죠. 아니면 뭐 누구 뒷담 까거나 하사 중사 뭐 이런 부사관들 뒷담 까거나, 혹은 뭐 연예인 얘기를 하거나, 넌 뉴진스 중에 누가 제일 좋냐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할 수도 있겠고. 저는 그거 종종 했는데 밤에 짬 좀 찼을 때 밤에 몰래 수통에 <laughs> 수통에 이제 그 뜨거운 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딱 수통에 넣고 왕뚜껑 보급 나온 거 몰래 이렇게 챙겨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군 뭐 어디 뭐 그 다녀오겠습니다. 어 그래 갔다 와라 해서 딱 가면서 복도에 꽁쳐둔 왕뚜껑 이렇게 쓱 가지고 올라가가지고 야 라면 먹자. <laughs> 맛있습니다. 아, 맛있냐? 아 나도 맛있다. 이렇게 시간을 죽일 수도 있고, 진짜 가끔 했죠. 예. <laughs> 가끔 그랬고, 전 제가 추리소설 좋아해서 트릭 같은 거 만들어주면 선임이 푼다고 몇 시간 녹았었어요. 와, 너무 좋은 후임이다. 재밌겠다. 아무튼 반무당 후임썰 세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laughs> 다음 이야기는 군대 귀신 본다던 후임이 말해준 이론인데요. 이 후임의 이론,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처음 들어보는 이론이었잖아요. 그 이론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글입니다. 재밌겠죠? 자, 후임이 말해준 이론. 전에 쓰던 놈인데 대충 그 후임이 말한 거 정리해볼까 함. 뭔가 과학적인 것 같으면서도 개소리가 기억에 많이 남아있어서 그냥 써봄. 대충 크게 정리하자면 세상에 무수한 인간이 있고 그 인간의 무의식이 만들어낸 바탕이 세상에 한 겹 깔려있다는 전제가 있다고 함.
그래서 기억이나 감정이 여기에 영향을 주고 반대로 받을 수도 있다고 함. 첫 번째, 귀신은 없다. 귀신은 없고 기억이나 무의식의 잔재만 남아서 사람에게 영향을 준다. 그래서 특정 사건이나 사고가 일어난 장소가 사람에게 해가 될 수 있다. 반대로 그런 사건 사고가 없어도 한 장소에서 여러 사람이 같은 행동을 반복해도 소위 귀신 같은 존재가 생기기도 한다. 카운터 보는 중에 분명 손님이 안 왔는데도 왔다는 느낌 같은 거. 자, 첫 번째, 귀신은 없다. 이거는 약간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살자 명소라든가 이런 곳에 계속해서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것은 이 후임의 이론대로 본다면 그곳에서 반복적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강렬한 사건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기억들이 나, 거기 남아가지고 그런 일이 반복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이론입니다. 축적된 기억의 영향. 이런 귀신처럼 보이는 잔재들은 인간이 긴 시간 믿어온 퇴치 방식으로 제거할 수 있다. 소위 오컬트나 무속 같은 방식이 이에 해당한다. 그래서 타국에서는 타국의 방식을 사용해야 하고 비즈니스적 처리 역시 가능하다. 일본에 돈 받고 재령해주는 회사처럼. 비즈니스적 처리가 뭐지? 무슨 얘기하는 거지? 근데 이 두 번째, 이 축적된 기억의 영향을 봤을 때는 이 오컬트나 무속도 어찌 보면 기억의 일부잖아요. 그러니까 축적된 기억이잖아. 관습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들은 많은 사람들이 행했던 일이고 반복해서 행해진 일이기 때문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뭐 그런 얘기 같은데요. 그죠? 자, 세 번째 이론. 부정적인 감정은 이런 잔재를 자극한다. 잔재와 유사한 혹은 연관된 감정은 이걸 자극하고 영향을 받기 쉽게 한다. 대충 거울 신경세포 때문이라는데 뭔 소린지 모르겠다. 아무튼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이런 것에 영향을 덜 받는다고 한다. 완전히 과학적인 <laughs> 설명이네. 그러니까 유사한 감정은 다른 유사한 감정을 이렇게 자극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뭔 얘기지? 그러니까 부정적인 그 잔재가 일깨워지려면 부정적인 감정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을 안 가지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겠죠. 거울 신경세포? 이런 연구가 있나요? 대단한데? 무슨 연구란 거야? 땡땡 연구소. 자, 네 번째, 민감성입니다. 이런 잔재, 즉 무의식의 영역에 민감한 이들이 소위 신기, 영감 있는 사람이라고 불린다고 한다. 반대로 완전 무감각해서 영향을 안 받는 이들도 있다고 함. 민감한 사람들은 영향을 받기가 쉽지만 정작 잔재에 영향을 주는 건 누구나 할 수 있기에 민감한 사람들이 해결책을 알아내면 아무나 시켜서 해결할 수 있다고 한다. 그렇구만. 그러니까 알아채는 게 힘들지 그거를 해결하는 거는 누구든 음, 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 이런 일들은 기억을 통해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반복되는 행동 그런 걸로 일어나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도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야, 진짜 신박하다. 이 얘기들 정말 신박하네요.
다섯 번째 이론입니다. 특수성. 정말 큰 사건 사고나 강렬한 기억은 그만큼 영향을 크게 끼치는 잔재로 남는데 인간은 어디에나 있고 그 집단 무의식은 그 잔재로 그 장소 자체에 큰 영향을 남겨서 소위 가까이만 가도 기분이 나빠지거나 소름 끼치는 장소가 그런 곳이라고 한다. 거기에 사람들이 오래 그 장소나 잔재를 신성시하거나 두려워하면 진짜로 물리적인 현상이 간혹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고 함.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고 한다. 근데 그래봤자 물건 넘어지거나 바람이 불거나 하는 정도라고. 정말 오래도록 이런 게 방치되면 없던 것도 생기는 일이 있다는데 정말 흔치 않은 사례라는 듯. 이게 다섯 번째 특수성이라는 얘긴데요. 아, 좀 생각을 해볼까? 그러니까 그런 거죠. 오래된 제단의 터 이런 곳에는 또 그 집단적인 기억이 남아있기 때문에 강력한 기억들이 모여있는 곳이다 보니까 실제로 영적인 현상 이외에도 물리적인, 진짜로 물리적인 현상이 일어나기도 한다라는 거죠. 폴터가이스트 현상을 이렇게 해석을 한 거죠. 오랜만에 기억 더듬고 다른 후임들 이야기 들어서 써봤음. 좀 오묘한 이론인 듯. 당시에도 개소리 같은데 이렇게 뭔가 과학적인 거 곁다리로 들어가니까 혹하긴 한 듯. 재밌네. 여기까지 군대 귀신 본다던 후임이 말해준 이론이었고요. 그러니까 이런 이론들, 좀 영적인 거에 대해서 자신만의 이론이 정립된 사람들이 있어. 그죠? 이런 썰들을 보다 보면 자기 확신이 뚜렷하잖아요. 이런 거 잘 보는 사람들은. 근데 그런 거 보는 게 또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돼 라는 소신발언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왜냐하면 이거는 이런 거야, 저거는 저런 거야 라고 딱 정해서 말하는 것 자체가 용기가 필요한 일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이래, 저건 저래라고 하면 저희 그 유튜브 댓글에도 그렇고 쟤는 뭔데 아는 척하냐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는데 그거를 본인이 정립해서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자기 확신이 있고 용기가 있는 분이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후임분 지금 건축사무소에서 일한다고 하던데 잘 하시고 계실란가 모르겠네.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군대 반무당 후임썰, 그리고 그 후임이 말해준 이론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이 괴담 미스터리 채널 아이유브님께서 허락해 주셔가지고 감사히 읽었고 정말 감사했고 재밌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